오렌지 주스를 얼린 것 같아.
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미용실에 나왔는데요. 여기가 달서구 그 진천동에 있는 그 성룡 헤어샵입니다. 그래서 이런 그 미용실 창업은 어떻게 하는지 조금 이따가 그 사장님을 만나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그 성룡 헤어샵을 창업한 그 이경애 사장님을 만나고 있는데요.
예.
창업을 언제 하셨습니까?
제가요? 제가 창업한 지는 15년 됐어요. 예.
창업할 때 어떤 뭐 자격증 같은 거 취득하셨습니까?
예, 자격증 갖고 해야죠. 허가 낼 때 자격증이 필요하니까.
그러면 예, 자격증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까?
예, 반드시 들어가야 돼. 예.
우리 그 여성분들 중에 이제 이런 미용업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.
예. 예.
그분들을 위해서 뭐 어떻게 창업을 하면 되는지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.
이 미용이라 하는 게 하면 할수록 어려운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가 완벽한 기술을 배우고 나서 시작을 하세요. 섣불리 돈만 있다고 돈만 투자해가 해가 될 일이 아니거든요. 내가 자신 있게 할 자신이 있을 때. 그런데 그 노하우가 10년 경력이 필요해요. 10년은 지나야 할 수 있다니까.
근데 이제 보통 우리 여성들이 이 미용업 창업을 조금 쉽게 생각하는 경향도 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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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해보시니까 이런 점들을 좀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. 혹시 그런 사항이 있으면 좀 말씀을 해주시죠.
예. 기술도 중요하지만 이게 손님 다루는 기술도 많이 요하는 게 장사잖아요. 그래 제가 보기에는 경험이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. 경험이.
손님을 다루는 경험 같은 거요?
예, 예. 사람은 여러 종류잖아요. 그래 그 손님들을 다 다룰 줄 알아야 되니까 학원에서 우선 기술만 배운다고 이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 무슨 일이든지 기술 계통은 바닥부터 밑에부터 경험을 쌓아가 창업을 하셔야 되죠.
근데 여기도 보니까 이 근처 이제 미용실이 여러 개 있던데요.
예, 예,
그러자면 아무래도 조금 경쟁도 될 건데 고객 관리는 어떤 식으로 하시는가요?
예. 제가요?
네.
제 고객 관리는
예를 들어서 뭐 손님한테 어떻게 홍보를 한다든지 뭐
예. 저도 특별하게 홍보하는 거 없는데.
특별한 게 홍보하는 건 없고요.
<laughs> 예, 예. 특별하게 홍보하는 건 없고 지금 우리 동네 미용실은 홍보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.
예.
진짜 무슨 DC 몇 프로 DC 절대 DC는 들어가지 마세요. 아예 너무 많이 요금을 정하지도 마시고 적당한 가격에. 예,
그러면 이 창업하실 때 요 점포 비용 제외하고 집기나 요런 쪽은 보통 어느 정도 비용이 들어갑니까?
예. 인테리어 최소한 한 3천에서 5천 들어가죠.
인테리어 비용요?
예, 인테리어 예.
또 이런 집기들도 필요할 것 같은데.
예, 집기들까지 최소한 한 5천 잡으셔야 돼요.
그럼 대구에도 이런 이제 미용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까?
예, 많이 있는데요. 요즘은 학원이 많으니까.
그럼 창업하실 때 구청에 신고해야 됩니까? 아니면 허가를 받으면 됩니까?
구청에 신고요.
예, 자격증을 가지고요.
예, 예.
신고하셔야 되고. 하루 몇 시간 정도 이렇게 일하십니까?
하루에 보통 12시간이죠.
그렇다면 혼자 12시간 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.
예.
예를 들어서 뭐, 월 수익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필요는 없겠지만, 월 수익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만족을 하십니까?
월 수입에 대해서는 만족 못하죠. 12시간 노동의 대가가 안 되니까.
대가가 안 되니까요.
예.
그래도 뭐, 주부로서 한 12시간 정도 일하시면 가족들에게 좀 소홀할 수도 있을 것인데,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?
예. 예. 가족들한테 서울, 그지 12시간에 나면 제 경우에 애들이 컸으니까 출퇴근이 그지 비슷하거든요. 같이 나오고 같이 들어가고 하니까 소홀할 것도 없어요.
예. 음,
미용하는 사람들 되게 부지런해요.
음.
예.
이쪽에 그 창업을 하시고 싶은 우리 여성들에게 끝으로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, 이런 말씀 좀 해 주시겠습니까?
예. 예. 충분한 경험을 바탕을 해갖고요. 성실하게 진짜 내일같이 진짜 내 머리같이 내 머리 같이만 해주면 돼요. 내 머리 만지듯이 손님 머리라고 생각하지 말고 돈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<laughs> 그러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
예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예.